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플로우입니다. 이 플로우는 Decentralized Application, 통칭 DApp이라고 하는 탈중앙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과 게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 등을 개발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레이어 1 블록체인입니다. DApp이나 레이어 1 이렇게 어려운 말들이 많은데 단순하게 미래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전망이 아주 좋은 코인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코인이고, 이번 상승장에서도 최저점 대비 300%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상승폭이 조금 더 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플로우의 상승이 한 번 더 남아있고 어떤 근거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까지 차트 분석 모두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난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2월 21일 밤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인데요. 제가 이때 당시 시바이누를 굉장히 유의 깊게 보고 있었는데 24일 아침에 타점이 나와서 바로 첫 신호 문자 보내드렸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진입가는 0.0135원으로 드렸고 익절가 0.045원, 손절가 0.0115원으로 굉장히 크게 잡고 신호를 준 모습인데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고 매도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충분했다고 생각을 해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크게 잡고 신호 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330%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엔 2월 21일 문자를 보내시고 3월 4일에 익절하셨기 때문에 12일 만에 330% 수익을 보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330% 수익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8번만 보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입장 후에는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에는 늦은 것 같다 혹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점은 절대로 늦은 게 아닙니다. 상승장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고 코인 시장에는 고작 0. 몇 퍼센트의 자금만 흘러들어와 있을 뿐이거든요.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오를 텐데 급상승하는 장에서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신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플로우 차트 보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파동을 카운팅했을 때 지금의 조정, 이 조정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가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플로우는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상승폭이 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파동, 2파동으로 볼 때 3파동이 끝이 나고 4파동이 진행 중이라면 이 조정의 크기가 1파동의 고점을 돌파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점은 다른 알트코인들 영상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는데, 플로우의 경우에는 현재 고점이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더욱 높은 곳에 형성을 해주면서 현재의 조정이 1파동의 고점을 돌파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파동 나와주면서 당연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고, 지금의 이 조정 파동이 끝이 아니라 large ABC의 이 A가 끝이 났고 현재의 상승이 B파동으로 보고 한 번 더 조정이 오더라도 1파동의 고점을 돌파하며 하락할 확률은 현저히 적기 때문에 상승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조정 하락 또는 횡보함에 따라서 이 순환 펌핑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 순환 펌핑이 되고 있는 시장에서 이렇게 플로우처럼 근거가 명확하게 나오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근거가 명확하게 나온 코인들 현재 분석 완료된 상태로 진입 타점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함께 참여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로 저희와 함께 수익 보시기 바라고, 상승폭이 앞으로 얼마나 될지 차트를 키워서 한번 보게 되시면 현재 진행 중인 파동을 크게 1파동으로 볼 때 이 5파동의 엔딩은 이전 고점을 돌파한 후에 조정을 맞이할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2,900원 선 돌파, 즉 최소 50% 이상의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도 놓치고 나서 후회하실 건가요? 더 늦기 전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셔서 이 최소 50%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